2층.
너답다.
뭐하니? 어, 자냐?
나 졸려 밤샜어.
왜 잤어?
잠 원래 못 자. 이 시간에 자는 시간이야 나.
아, 진짜?
8시부터 12시.
와, 8시부터 12시 잤네.
미국 갔던 거 아시죠? 그거 그거 뺀 거예요, 지금요.
슈퍼크로스네?
트레일을 이거 신었잖아, 시에라에서.
네, 저는 이제 재작년에 갔다 왔고,
이거 새 거.
조이 만났습니다.
이 친구는 작년에 갔다 왔는데 올해 또 가는 거예요.
원래 오레곤 갈 때 신으려고 그랬는데 신어버렸네?
작년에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갖고. 아.
그래서 내가 막 내는 거 내가 사진 찍어놔야겠다.
야, 지금 전부 다 유튜브 각 재고 있는데, 그거 좋지 않아, 전부 다. 유튜브 아니에요? 네. 지금, 저 미국 걸은 애가 지금 벌써부터 나태해져갖고 지금, 어?
나 하이커 아니야?
아, 진짜 대단하시다.
난 하이커 아니라니까?
에이.
아, 막걸리 나 먹다 왔는데 배가 통통 배어가지고.
먹다.
야야야.
아,
그,
혼자
막걸리 냄새.
인천 시민분인데.
술 먹고 다니면은 조금 이상하게 생각해서 맨날 이렇게 감싸놓고 다니잖아.
그리고 뭐, 인천에 유명한 소나기인가? 인천에 그, 또 사왔다고 하더라고.
소성도 3병. 근데 내가 지금 거의 다 먹었어, 이거.
소성지.
아, 진짜?
아침부터 먹었으니까.
야.
아, 술을 계속 먹.
그래서 굴업도 여기 밖에서 먼저 있고요.
네. 뭐 이렇게 많아?
고맙습니다. 이거 나서는 것까지 한꺼번에 준 건데?
어. 와.
오!
My room.
와.
이 자식 너무 많이 입었다, 옷을.
이름이 지구야, 지구.
내가 언제 뚫어있다고 네가 짖는 거야, 지금?
여기 사람 계시는데?
어휴, 정말. 이걸 어디다 박아야 잘 박았다는 소리가 나나?
이장님! 우리는 말했어요! 어디서 우준이가 짖네.
뭐야, 어디로 가?
얼음, 아이스, 핫, 워터 커피, 음료수, 아케, 라면, 생제품 매좀 되겠습니다.
해변 따라가야 되나?
아, 무릎 아파. 선배님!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나는 이거는 두세 번. 도수 치료, 운동 치료, 물리 치료.
아, 정말이네.
주사는 끝났어.
확인을 해봤네.
어? 뒤에 양옆에 앞에. 아, 나 못 올라간다. 나 무릎이 안 버텨주는데?
이거로 반박 치고 올라와야지.
무릎이 아그작거려. 여기 요세미티 경사에 어떻게 올라가 이걸? 내가 여기서 뒤에서 백슬라이딩 했다고.
사막산 가면 진짜 뒤져버린다.
오스프리가 뒤로 끊어져서. 우준아, 장갑 좀 써도 돼?
어?
바닥 좀 짚어도 돼?
어.
아, 고마워. 나 무섭거든? 나 진짜 무섭거든?
찢어줘도 된다.
이거 요세미티야.
거긴 이런 나무들 없잖아.
그냥 이렇게 경사가 높지? 내가 그날 올라갈 때 힘들었거든. 아!
오,
난 산 타는 거 싫어해. <laughs>
그래?
아, 예쁘다.
와, 이게 여기는 약간 내 인도네시아 바다를 섬 같은 느낌이다.
네. 아우.
가만있어 봐봐.
이거 뭐라겠어. 이거 누가 어떤 새끼냐? 어디서 났어?
2018년도 다 따왔지. 직접 받은 거 아니야?
뭐야 이거!
몰라.
나 진짜 시에라 괜히 그래 한 번에 넣어버리자 이런 거. 안 줄 수 없어. 쪼그를 안 줄 수 없어. 해도 이렇게 스트레칭 해야 돼. 네. 얼매?
아, 그 내일 기상이 좀 안 좋다 해갖고요. Let's get it. IPA.
내 찌그러진 거부터.
다 했는데 이제.
내비둬 그러면 바닥에.
근데 부족한데? 그러니까 무슨 여기다 할 수 없잖아요.
아니야, 우리 두 판 고기 하고 이거에 번데기 이런 거, 꼬막 이런 거 그냥 해.
그러자. 응. 그렇다. 좀 뭔가 좀 자리 갖춘 느낌이다.
내 찌그러진 라면팬 예쁘게 나오니?
구.
내가 그 전날 엄마한테 말했으면 엄마가 다 사왔을 텐데.
난
막걸리엔 김치 부침개죠.
막걸리 M 김부.
와인이랑 섞였잖아.
그 맛이지. 오케이.
750짜리나 해?
아, 믹스야? 공항이야?
응.
어.
아, 이런 힐링은 오랜만.
좋지.
오랜만에 지금까지 하이킹만 했는데.
나 진짜 오랜만. 역광. 오, 좋다. 근데 두 겹으로 갖고 왔어.
어. 아, 이거 뚜껑 벗고 올걸.
그거?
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 마늘 떡볶이인가? 응? 마늘 맛이 나. 나 마늘 성애자야.
아,
웬일이니?
아유, 진짜 맛있다.
국물이 끝내줘요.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니는 무슨 세계보다 왜 안 아픈데? 어? 야, 야, 아껴 먹는 게 두 개라니까. 아껴 먹는 게 두 개.
엄청 잘 나와 지금.
그렇죠. 지금 빛 받아갖고 딱 지금 제일 좋을 때 자연광이 미국이나 캐나다가 이런 구름이 많아.
구름하고.
오케이.
내 텐트 넣어. 다 같이!
다시 불러줘.
하신다, 저기.
화려가 암사
크게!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보전하세.
나 휘트니 가서 애국가 불렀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